쌀, 대두, 기타 물품 저장 가능, 효율적인 밀폐, 방습, 몰드 방지 저장 탱크. 천사백십삼 원, 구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쌀, 대두, 기타 물품 저장 가능, 효율적인 밀폐, 방습, 몰드 방지 저장 탱크. 천사백십삼 원, 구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쌀, 대두, 기타 물품 저장 가능, 효율적인 밀폐, 방습, 몰드 방지 저장 탱크. 천사백십삼 원, 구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쌀, 대두, 기타 물품 저장 가능, 효율적인 밀폐, 방습, 몰드 방지 저장 탱크. 천사백십삼 원, 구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쌀, 대두, 기타 물품 저장 가능, 효율적인 밀폐, 방습, 몰드 방지 저장 탱크. 천사백십삼 원, 구십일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쌀, 대두, 기타 물품 저장 가능, 효율적인 밀폐, 방습, 몰드 방지 저장 탱크.